깨끗하고 아름다운 도시를 만드는데 청소년들이 나섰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버스 정류장. 그렇지만 어느 누구 하나 관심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늘 시민들이 버린 쓰레기로 뒤범벅되기 일쑤입니다.
어느 날 중2 때 어느 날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버스 정류장에 더러운 걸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버스 정류장에 더러운 걸 보고 봉사활동 선생님과 같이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곳에 청소년들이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가 되면 청소년 스스로가 평소에 이용하는 버스 정류장을 청소합니다. 여기에 자신들의 사진과 이름을 걸어서 책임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 덕분에 쓰레기로 얼룩진 공간이 발랄한 시민의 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버스 승강장 청결운동을 이렇게 시작한 지가 벌써 올해로 4년째를 이렇게 접어들었는데요. 우리 학생들하고 봉사활동을 하면서 우리 학생들에게 이 책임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또 이렇게 봉사활동을 꾸준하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위해서 버스 승강장 청결운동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청소년들은 이런 건전한 봉사활동을 통해서 당당하게 그들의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KBS 명예뉴스 VJ 정입니다.